백팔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앱코 저소음 풀배열 멤브레인 백팔 키 키보드는 사무실과 가정에서 모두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키보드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며 성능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Artlist dot i o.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특히 소음에 민감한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부드럽고 가벼운 키 사용감 덕분에 장시간 타이핑에도 손목 부담이 적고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세련된 오트밀 톤의 디자인과 무지개 엘이디 조명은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선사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업무와 게임 모두에 적합한 이 키보드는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높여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